성명 성형 연구소 강사 기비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그 드라마 카지노에 나오는 이제 주인공 이름을 갖고 왔는데요. 이 사람 이름과 그 배역이 어, 잘 맞는지 같이 이제 살펴볼 텐데, 어, 재밌게도 제가 살펴본 바로는 어, 이 사람의 배역에서 일어나는 일들과 이름과 어떻게 이렇게 찰떡궁합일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사년에 태어난 최무식이라는 이름을 가진 배우죠. 거기 배역이 이런 이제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음, 지난 차트에 제가 건강성을 체크를 했고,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재물에 대해서 이제 포인트를 잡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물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오륙, 재성을 살피는 거죠. 어, 돈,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인 이 돈의 이 방향성, 흐름도 이제 요런 재성이 많을 때 어떠한 사고를 하는지 요런 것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성에서 재가 상당히 많죠. 어릴 때 돈이 많다 이렇게도 통변할 수가 있겠지만은 이제 재물에 대한 생각들이 많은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는 아버지의 영향력이 강한 사람일 수 있다. 아버지에 대한 뭐 그런 애로사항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 왕하기 때문에. 이 사람 이름에서는 이제 오, 육이 상당히 많습니다. 더군다나 식신생재해서 이 그 재성의 에너지가 더 많이 증폭이 되고 있고요. 여기 중첩까지 이루어지고 동화까지 이루어지고, 아, 이 일, 이는 오, 육에 동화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중첩되는 에너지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딱 봤을 때 와, 오, 육이 어마어마하게 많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흐름이 이렇게 흘러내려올 텐데, 오, 육이 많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부작용으로 드라마상의 아버지가 상당히 폭력적이고 이제 나쁜 사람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어, 나에게 도움되는 사람보다는 나를 이제 흉신으로 작동한다라는 거 잘 맞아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나서 이 오륙이 많다라는 거는 사고 자체가 상당히 현실적이다.
이런 거 볼 수 있고, 돈에 대한 생각이 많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일들이 돈과 연결되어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 그리고 이 사람은 중심에 살을 쓰고 있죠. 상관. 엄청 머리가 기발하고 아이디어가 반짝이는 사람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감도 넘칠 것이고, 또 일, 이도 이제 원국에 있기 때문에 멘탈 역시 강한 사람으로 보여지죠. 그렇지만 이렇게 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돈을 취함에 있어서 되게 안정적인 구조다라고 보기가 힘들 것 같죠. 더군다나 오, 육이 왕하면 육 번 이 정재도 편재 성향으로 변질이 됩니다. 그래서 뭘 해도 조금 조금 이렇게 버는 게 아니라 왕창 벌어보자. 배포가 크고 통이 크고 남으로부터 이렇게 융통성 있게 돈을 끌어다 쓰는 이런 에너지도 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렇게 극이 많다라는 것은 이 돈과 관련된 사건 사고가 빈번하다라고 예측할 수가 있죠. 저희가 자모음에서는 이렇게 중첩되어졌을 때 이렇게 극이 오면은 얘를 하나씩 잡아준다라고 이제 했기 때문에 여기 말년에서 봤을 때는 이 육이 하나로 이렇게 명예가 하나로 이렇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또 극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돈이 이렇게 불안정성을 갖고 있다라고 예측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어, 현실적인 돈 감각도 많이 갖고 있고 돈에 대한 사고도 많지만 이로 인한 모든 일들이 이렇게 이제 연결되어서 나타난다라는 거. 더군다나 이 여기 보면 칠사 극이 일어나죠. 간재구설, 시비송사. 그래서 이제 뭐 법적인 트러블 같은 것도 드라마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이름 구조가 그러한 배역과 사실 너무 잘 맞닥뜨려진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